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 바디빌더 어, 김준호라고 합니다. 뭐 아이에프비비 지금 활동하고 있고요. 가장 최연소 미스터 코리아이기도 하지만 최장수 프로빌더로 지금 현역 선수 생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계속 지금까지 이일이 디비전, 즉 체중 구십육 킬로그램 한계에 해당되는 보디빌딩 종목에 출전하고 있고요. 올해 삼월에 클래식 피직에 한번 도전을 했는데 클래식 피직은 저한테 맞지 않는다는 그런 심사평을 받고 다시 이일이로 토론토 프로를 준비했다가 성적이 좀 좋지 않아가지고 다음 시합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한계 체중이 구십육 킬로그램이라고 하셨는데 한계 체중이 어느 정도에 맞춰 가시는지.
네. 사실 이제 <laughs> 그 한계 체중에 한 번도 접근한 적이 없고요. 비시즌 체중도 거의 구십 킬로그램를 지금 넘기지 못하는 이제 그러한 그 시점입니다. 사실 뭐 사이즈 부분에 관련된 제 단점을 갖고 있고요. 또 아직 그 다리 후면이라든지 뭐 엉덩이 부위의 어떤 컨디션이 아직 그 이일이 종목에 해당되는 그런 컨디션을 좀 갖지 못해가지고 훌륭한 수준의 아직 이일이 선수로 활동은 지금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목표를 가지고 힘이 닿는 데까지 뭐 이일이 현역에서 최선을 다해서 선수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다른 단점이 적은 프로 바디빌더와 비교를 해봤을 때 다리 후면이라든지 뭐 엉덩이 부위에 좀 컨디션이 떨어지는 그런 단점을 갖고 있으니까 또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비시즌 훈련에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오랜 기간에 이제 운동 경력이 누적되지 않은 상태여서 그런지 그렇게 쉽게 해결되진 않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이제 뭐 점점 점점 단점이 적은 보디빌더의 목표를 가지고 저도 노력하는 과정 중에 있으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고 힘이 닿는 데까지 열심히 또 보완하고 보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올해 캐나다와 태국 두 개의 프로 시합을 뛰었는데 사실 아쉽게 결과가 좋지는 않았습니다.
네. 네. 네.
그 당시 결과 발표가 되었을 때 심정은 어떠셨나요?
탑 순위를 이렇게 받지 못하는 그런 선수의 마음은 다 누구나 똑같을 것 같아요. 기대치보다 못한 결과를 얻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좀 상심이 있었고, 어, 저에게 맞는 어떤 디비전을 다시 잘 선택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어떤 결론을 내린 게 이제 태국의 클래식 피직 부분에 관련된 그 출전 결과였고요. 캐나다 프로에서는 이일이 부분에 관련된 그 순위에서 좀 안 좋은 순위를 받았지만 제가 준비를 좀 안일하게 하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그런 반성을 해봤습니다. 다시 한번 그 심기일전해서 다음번 시합이 뭐 올해가 될지 내년에 될지 잘 모르겠지만 조금 더 제 부족한 부분을 좀 보완해서 올해보다는 좀 나은 성적 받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합 이후에 운동 방법에 대한 이런 고민을 많이 하셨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네.
그 당시 에스엔에스에서도 운동 방법의 변화나 운동량에 대한 변화를 좀 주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식으로 계획을 하고 계시는지.
네네네. 전신 루틴이라고 하는 부분을 네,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이제 이런 루틴을 가지고 이제 시합을 준비하다 보니 운동을 전체적으로 소요되는 시간이 좀 줄어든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그 미흡함이 근육의 컨디션이라든지 사이즈 부분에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에 최근에는 삼 일 격일제로 다시 루틴을 변화시켜서 근육 부위에 좀 집중적인 자극을 주 이 회 정도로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오십 세가 지금 넘은 나이이기 때문에 젊은 프로빌더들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신진대사 능력이라든지 또 회복 능력이 좀 느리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체지방이 몸에 이렇게 잔류하는 어떤 그런 부분도 조금은 그 부족한 것 같아서 유산소 운동도 뭐 주에 한 사 회나 오 회 정도까지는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럼 하루 운동 시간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기본적으로 웨이트 트레이닝은 한 두 시간 정도는 하고 있고요. 뭐 유산소하고 뭐 선태닝까지 뭐 이렇게 추가를 한다면 한 세 시간, 식사 준비하고 영양 섭취하고 또 휴식하고, <laughs> 보디빌더의 생활이 사실 그 쉬운 생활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제 열심히 해서 조-, 얻어진 어떤 결과에 같이 감동해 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그런 마음과 그런 도움들이 지금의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자리를 빌어서 도움 주신 많은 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에 태국 시합에서 처음으로 클래식 피지크에 도전하셨습니다.
네.
앞으로 클래식 피지크를 더 도전하거나 하실 생각은 없으신지?
헤드 저지 한 분만이 저에게 classic physique이라고 하는 종목이 맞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프로모터도 그렇고 헤드 저지와 함께한 다른 저지분들도 classic physique은 저한테 맞지 않는 종목이고 이일이 부분에서 활동하는 걸 오래 봐왔는데 classic physique이라는 종목은 아닌 것 같다라는 조언을 해주신 부분을 뭐 겸허히 받아들여서 제가 웬만해갖고는 <laughs> classic physique 부분에 관련된 도전은 없을 것 같고요.
올해 또 출전 예정인 시합이 있으실까요?
이제 시합을 출전한다라는 어떤 그런 것보다는 두바이 프로쇼의 뉴텍웰니스 기구 전시가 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바이 프로라고 하는 프로쇼는 사실 이제 중동에서 열리는 메인 대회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준 높은 선수들이 참가할 예정이고, 마음으로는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바로 두바이에 concentration 할 수 있는 그런 일정이 지금 있지 않아요. 다음 주에 바로 그 튀니지에 출장이 있거든요. 튀니지에서 시간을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두바이로 가야 되는 어떤 이런 일정이다 보니 음. 조금 그 제가 시합에 몰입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제가 두바이 프로에 한번 도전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 음. 그런 지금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뭐 정확하게 제가 두바이 프로를 나가겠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두바이에 가니까 또 뉴텍 웰니스라고 하는 제가 몸담고 있는 기구 브랜드의 부스 활동을 위해서 황철수 선수도 함께 할 거고요. 뭐 저뿐만이 아니라 한국 선수들이 참여를 해서 파나타 그리고 라이프 피트니스라고 하는 외국 브랜드와 한번 그 뉴텍 웰니스와의 삼 파전이 뭐 이루어지는 부스 프로그램에 지금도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올해 시합 일정은 그냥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튀니지에 갔다가 가시는 거면은 시합 막바지에 제일 중요한 기간 동안 컨디션 조절하기가 힘드니까 튀니지에서 뭔가 조절이 잘 될 수 있는 환경이 되면은 출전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들리는데 맞으실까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예, 예.
그래서 튀니지도 사실은 이제 뉴텍 웰니스의 해외 헬스클럽이 오픈하는 그 행사가 튀니지에서 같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튀니지에서 근무하는 여러 트레이너들이 계신데 올바른 뉴텍 웰니스 기구에 대한 사용법이라든지 활용하시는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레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목적으로 이제 튀니지를 먼저 방문하고 두바이로 이동을 해서 뉴텍 웰니스 이제 부스 활동하는 이제 이런 계획을 갖고 있어서 사실 그 이 주간의 일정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laughs> 기간인데 어 아무리 뭐 좋은 컨디션이라 하더라도 사실 이 주 정도면은 다 망가질 수 있는 어떤 그 상황인 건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명확하게 두바이를 가긴 가는데 아, 두바이 프로쇼를 어, 지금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좀 어렵고, 그렇다고 또 마음속으로는 이왕 가는 두바이니까 이일이 시합도 있고 하니 한번 그 무대에 올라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 좀처럼 그렇게 어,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현재 아이에프비비 프로 시합을 뛰는 선수 중에 아마 가장 최연장자가 아니실까 싶어요. 어, 그런 상황에서도 꾸준히 몸의 발전을 가져오고 계신데 김준호 선수는 언제까지 본인의 몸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까?
네네. <laughs> 음. 저의 몸의 발전이라고 하는 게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바는 제가 이제 구십육 킬로그램를 꽉 채운 김준호의 모습은 과연 어떨까라는 걸 기대하고 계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그 부분 저도 잘 알고 있는데 구십육 킬로그램라고 하는 체중 자체가 지금 현재 체중보다 뭐 한 십사 킬로그램 내지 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증량을 말하는데 순수 근육으로서의 어떤 구십육 킬로그램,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제가 한 백 킬로그램 이상의 백십 킬로그램 근접하는 그런 체중에서 구십육 킬로그램로 완전히 감량을 했을 때 그게 꽉 채워진 어떤 구십육 킬로그램에 진짜 이일이 보디빌딩의 뭐 김준호의 모습, 이런 걸 기대하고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런 모습을 기대하면서 운동을 하고 싶긴 한데 사실 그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이제 팔 년 기간 동안에 체중의 변화를 살펴보면 사실 일, 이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 변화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일, 이 킬로그램의 그 체중 변화 속에서도 시합 때마다 이제 컨디션이라든지 어떤 심미성 부분에 대한 이 부분을 가지고 얼마든지 순위 안에 들을 수 있는, 즉 퍼스트 콜에 불리워서 미스터 olympia에 출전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사이즈에 집착한 부분보다는 보디빌더로서의 어떤 심미성과 그다음에 컨디셔닝으로 항상 제가 시합을 준비하고 있는 어떤 그런 전략적인 운동을 지금 하고 있고, 나이에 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발전되는 어떤 그런 부분은 전 있다라고 느껴지니까 그 한계가 언제까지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이게 또 이제 이일이라고 하는 종목도 계속 제가 진행하고 있지만 이 마스터가 생긴다는 또 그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럼 또 거기에 또 욕심을 안 낼 <laughs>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 그 도전이라고 하는 거는 이승철 선수가 그러대요. No limit. <laughs> 그래서 뭐 한계가 없다라는 어떤 이런 말처럼 그 도전이라고 하는 거는 어, 뭐 오십 세 때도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육십 세일 때도 가능할 것 같고, 뭐 칠십 세일 때도 어, 가능할 것 같아요. 물론 역대 많은 그 미스터 olympia 뭐 선수들을 보면 지금 저 나이에 굉장히 멋진 몸을 갖고 있구나, 아 정말 보디빌더는 멋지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지금 현 컨디션들을 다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꼭 그게 외국의 사례만 있어야 되는 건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나이가 있다 하더라도 보디빌딩을 즐기는 그런 라이프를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린다면 보디빌딩에 대한 어떤 모티브도 될 것이고, 또 보디빌딩이라고 하는 부분을 어떻게 이제 목표로 삼아서 앞으로 계획을 어, 가져가는 것이 좋은지라는 부분에 대한 하나의 뭐 실예, 또 반증적인 어떤 그런 부분으로도 작용할 수 있어서 사실 이제 그런 삶을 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큰 자부심이고, 또 그렇게 앞으로도 그 살으려고 노력을 하려 합니다.
많은 선수분들이 삼십 대 후반이나 사십 대 초가 되면 이제 은퇴를 하거나 많은 고민을 하기 시작하는데, 아마 그분들이 김준호 프로를 보면서 정말 많은 동기부여와 기강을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저 때도 되네? 일 년이 지나니까 어? 저 때도 되시네? 이, 삼 년이 지났는데 아, 저 때도 되는구나 하면서 본인의 생활도 더 길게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김준호 선수를 보면서 동기부여를 받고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앞으로의 나머지 살아가야 하는 인생 자체를 어떻게 이 보디빌딩을 함께 즐기면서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젊은 시기 때 꼭 고민하시고, 그 고민하는 과정 속에서 해결책을 꼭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운동하는 것만이 해결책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니까 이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명심하셔가지고 운동 이외에 내가 운동을 빼고 더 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준비를 꼭 하시면서 그 운동을 해야지만 오랜 시간 동안 보디빌딩을 즐길 수 있고 현역 선수로서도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만들어져야지만 그게 가능한 얘기니까 꼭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런 속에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그런 모티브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삶을 그 산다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저한테도 큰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부담 느끼지 않고 어, 많은 분들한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그런 삶을 위해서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보디빌더로서의 활동과 함께 보디빌딩 ambassador로서 활동하는 모습을 지켜봐 주시면서 아, 저렇게 하는 방법이 오래 할 수 있는 방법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제가 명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